안녕하세요, 리본카 전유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미녀 게스트.
<laughs> 진짜 눈에 영혼이 하나도 없어.
<laughs> 리본카에서 처음 보는 미녀 게스트.
어, 잠깐만. 제가 알기로는 리본카에 정말 아름다운 여성 게스트분들이 많이 나오셨었는데 처음 보는 미녀 게스트라고 하셨어요.
컷! 저희 지금 여기 케이지 모빌리티의 신차 행사 현장에 나와 있는데, KG모빌리티 하면 뭐예요? 토레스잖아요. 토레스가 일 년 만에 오만 대를 돌파했어요.
진짜 많이 팔렸네? 아! 그러면 주식 떡상 드디어 가나요?
아, 그 얘기는 하시면 안 돼요.
왜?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 얘기는 하시면 안 돼요. 그 얘기는 저기 관계자분한테 이제 올라갈지 떨어질지 한번 여쭤볼까요?
주식 떡상 가나요? 어, 라고 하셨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은 이제 그렇죠, 이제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시기 다 놓쳐요.
잘 될 거예요. 왜냐면 케이지 모빌리티가 이 토레스 차량을 내놓고 나서 칠 년 만에 흑자로 전환을 성공했다고요. 이 케이지 모빌리티를 칠 년 만에 흑자로 전환시킨 이 토레스의 파생 모델인 토레스 밴, 그리고 이십사 년형 토레스가 나왔다고 해서 여기 보러 왔거든요. 오늘 그거 한번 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왕!
토레스 밴 모델이잖아요. 근데 일반 토레스 모델이랑 거의 차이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 밑에 있는 KG모빌리티 이십삼 년형 모델부터 바뀐 거거든요. 제일 큰 차이점은 바로 요거 트렁크 안에 한번 열어봐야겠죠. 트렁크 안에 열어보면 평탄화된 이 열하고 트렁크 공간을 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이 보고 계시는 차량은 데모카이기 때문에 실제로 출시되는 차량이랑은 아주 작은 그 디테일한 부분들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감안하고 봐주세요.
그러면은 원래 매번 하던 거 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앉은 키 일선형 충분히 가능한데요?
어, 나 머리가 안 닿아.
그럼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지금 <laughs> 허리 숙이지 말고, 허리 숙이지 말고요.
성인 남자 정도는 이렇게 머리가 닿는데 여성 정도는 문제없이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네요.
네.
그러면 혹시 이 열 끝에서부터 한번 쭉 누워보실 수도 있나요? 보통 밴 모델을 사서 캠핑을 하시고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오! 일선형 정도는 충분합니다. 머리 공간부터 발끝까지 딱 나오네요. 선영 씨 키가 몇이죠?
저 육십삼.
너무 딱 일선형인데? 이것만 놔둬도 조회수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근데 나는 이렇게도 돼요. 만약에 제일 친한 친구가 저랑 둘이 여기 왔다 하면 여기서 이렇게 마주보고 라면을 먹을 수 있는.
큐엠식스 퀘스트나 이런 차량들 보면 이 천장 전고가 조금 낮아서 앉았을 때 머리가 닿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치, 그치.
그래서 진짜 그냥 짐차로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캠핑이나 차박이나 차크닉 같은 걸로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옆으로 문이 열리는 경우, 왜 그렇게 빵긋 웃고 있는 거예요?
간만에 미녀 게스트가 나와서, 아, 저 이거 나가면 안 돼요.
아니, 아무튼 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햇빛도 차단시켜줄 것 같고 되게 감성 있지 않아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캠핑도 약간 장비빨이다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여기에다가 타프 걸어서 설치하고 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맞지, 맞지. 그치 그치 그치. 저분.
그러네요. 저기 있네요. 캠핑에 그렇게 돈을 쏟아부으시는 <laughs> 저분이요.
다 좋은데 원래 토레스는 트렁크에 등이 있지 않나? 엘이디들?
이걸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네. 토레스 밴 같은 경우에는 일반 토레스 모델하고 옵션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이 열에 의자가 있냐, 그리고 격벽이 있냐, 요 정도의 차이지 일반 토레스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옵션들과 커스터마이징 옵션들은 토레스 밴에서도 똑같이 할 수 있다고 해요.
이거 너무 좋다.
그래서 여기도 커스터마이징 하시면 여기에 등이 달려요. 여기에도 옵션 등 그대로 달리는 것도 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기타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 토레스 하면은 뭐가 생각나냐면 여기 옆에 커스터마이징 박스라 그래서 여기 스토리지 박스 하나 들어가잖아요. 그것도 여기에 커스터마이징을 하면 그대로 장착을 할 수 있다고 그래요.
어, 그러면은 토레스 밴 산다 하면 추천하는 옵션.
저는 무조건 티 세븐에 옵션 다 넣어서. <laughs> 토레스가 기존 차량들에 비해서 워낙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어요.
맞지 맞지.
특히나 토레스 밴 같은 경우에는 화물 자동차로 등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세금.
자동차세가 보통 이제 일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을 사용하면은 보통 한 이십사, 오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화물 자동차로 등록을 하게 되면 연간 자동차세가 삼만 원도 안 나오고요. 그리고 특히나 얘 같은 경우는 등록할 때 교육세, 개소세 다 면제입니다.
아, 잠깐만.
심지어
이분 약간 쌍용에서 나온 영업사원 아니에요?
KG모빌리티 마케팅 지원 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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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리본카 사랑합니다. <laughs> 거기다가 원래는 취득세가 일반 승용차 구입할 때 칠 퍼센트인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오 퍼센트로 감면이 돼요.
음.
그리고 또 보통 차량 살 때 제일 비싼 게 뭐냐면 차량가액의 십 퍼센트를 부가세로 내야 됩니다. 근데 이런 화물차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들이 보통 사용하시기 때문에 그 부가세도 모두 환급받을 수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환급 받는다고요?
네. <laughs> 잠깐 리액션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어쨌든 이 차의 가격이 얼마인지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맞지 맞지.
이천육백만 원대로 나온다고 합니다.
잠깐만. 요즘에는 사실 패밀리카가 필요하지 않은 가정들이 많아졌잖아요. 뒷좌석이 굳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오히려 짐을 더 많이 싣는 것이 중요해질 수도 있는데 그런 면에서 밴이 또 괜찮은 선택지가 되거든요.
어쨌든 이런 중형 SUV 밴은 비교할 수 있는 게 큐엠식스밖에 없어요.
맞지 맞지.
왜냐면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해봤자 소렌토 산타페인데 그 차량들은 밴으로 안 나오잖아요. 큐엠식스랑 비교를 했을 때 이 차량의 공간이 얼마나 더 넓냐? 큐엠식스가 천사백 리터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고 해요.
음?
이 열까지 포함했을 때. 근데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천칠백 리터가 넘게 나옵니다.
오.
그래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자체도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는 최대 삼백 킬로그램까지 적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쿠팡 배송이라든지 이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
그런 거에도 굉장히 적절하지 않을까.
맞네, 맞네.
밴 모델이라고 했을 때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스타리아 같은 거, 아니면은 공간이 조금 더 적은 이제 경차 종류의 밴으로 가야 되는데, 경차 종류의 밴은 사실 적재 공간에 한정된 게 너무 크다 보니까 이게 뒷자리에 실을 수 있는 게 굉장히 한정돼 있어요.
맞아요.
근데 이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공간도 넓고 이 길이도 아까 누워보셨잖아요. 직접 일선형 정도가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굉장히 적절한 것 같더라고요.
일선형이 아니라
뒤에 가득 채우면 한 십 선형 정도.
아, 그렇게 되면은 초과 중량
오.
그러면은 오선형이면 끝나지 않을까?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조금 있으면 겨울 와. 스키, 그 다음에 보드 이런 것도 넉넉하게 실을 수 있는 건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밴 차량이 또 좋은 게 보통 일반 SUV 차량에다가 키나 보드를 태우려면 요런 데 또 까이는 거 마음 아프잖아요.
아, 아,
이런 벽들에 약간 스크래치가 난다는 게 되게 마음이 아픈데 사실 밴 차량은 원래 그러라고 나온 차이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이 없어.
밴이잖아. 뭐 긁히는 게 일상인데.
맞아요.
그리고 특히나 캠핑하시는 분들은 우리 피디님만 봐도 냉장고를 가지고 다녀요.
<laughs> 맞아.
<laughs> 그러다 보면은 이 뒤쪽에 십이 볼트 아울렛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적재돼 있다는 거는 진짜 캠핑이나 차박족들한테 너무 좋은 옵션이 아닌가. 그리고 토레스 밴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도 조금 히든 스페이스 같은 게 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보시죠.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이게 왜 있는 거죠?
말씀하세요. 아, 데모카다 보니까 이렇게 창문을 내리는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실제 밴 모델에서는 이런 거는 빠지게 될 겁니다.
왜 창문이 내려가지 않죠?
밴 모델에 이 열 탈 사람이 없잖아요. 탈 사람이 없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친구랑 컵라면을 먹다가 창문을 열고 싶어질 수도 있잖아요.
트렁크를 여세요. 예, 트렁크를 여시면 되잖아요. 더 큰 창문이 있는데 왜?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화물용으로 나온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 열은 케이지로 이렇게 감싸서 물건들이 안에 적재했을 때 튀어나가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케이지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이제 히든 스페이스가 있는데 여기다가 내가 뭐 적재를 해야 되는 것들 추가로 넣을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마찬가지로 데모카라서 지금 이런 형태인 거고 나중에는 좀 간편하게 이렇게 빼실 수 있게 나온다고 합니다.
진짜 서랍형으로 나오면 좋겠다.
음, 그렇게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일 열만 보면은 사실 그냥 토레스인데?
이게 진짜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은 거예요. 이런 우리가 이미 익숙한 차들이 밴 형태로 나올 때의 멋짐이 이거야. 뒤에는 화물칸이지만 이 앞에가 너무 세련되고 고급지고 예쁘잖아요. 세련되고 고급지고 예쁜 게 중요하다니까?
굉장히 형용사를 <laughs> 감정 없이 얘기하시면은 <laughs> 토레스가 지금까지 나온 그 어떤 케이지 모빌리티의 차량보다도 일 열이 가장 세련되고 예쁘게 나온 건 사실이긴 해요.
아니, 왜냐하면 팩트니까. 고급지고.
어, 그 <laughs> 그래서 진짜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토레스를 많이 구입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자, 이 세련되고 고급지고 예쁜 <laughs> 실내를 포함해서 그 토레스의 외관까지 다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옆에 이십사 년형 토레스가 있으니까 요 차로 한번 볼까 봐요. 팅금.
새롭게 나온 토레스 이십사 년형 모델이에요. 이십삼 년형에서 이십사 년형으로 오면서 이렇게 헤드램프 덮개가 생겼어요. 많은 분들이 제일 얘기하셨던 게 그 토레스 헤드램프에 눈 쌓여 있는 거, 그거를 많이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헤드램프에 덮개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이거 안 그래도 불안해가지고 많이 질문 드렸거든요. 고압세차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테스트는 모두 완료해서 나온 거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봄, 여름, 가을, 초겨울까지는 굳이 눈이 안 오니까 안 하고 다니다가 눈이 온다고 할 때만 넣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토레스 구매 고객분들도 센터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요거 설치해 주신다고 하고, 사실 이게 차량의 결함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 출고되는 차들도 얘가 이제 장착돼서 나오지는 않는다고 해요. 나는 정말 눈 쌓이는 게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따로 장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오픈된 헤드램프가 너무 좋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뺀 걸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간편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홈 있잖아요. 그냥 여기다가 그냥 맞춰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저희가 보통 헤드램프를 사람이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아이 레벨로 볼 일이 잘 없잖아요. 위에서 보잖아요. 위에서 보면 이 홈이 아예 안 보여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한 게 limited black edition이라고
이 사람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
놔두면은 가격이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야.
<laughs> 주식 오르나요?
아예 그런 거는
지금 이 토레스 limited black edition 같은 경우에는 오백 대 한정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laughs> 딱 한 번밖에 없는 그런 차량인데요.
일단 제일 먼저 다른 거, 여기 보시면 이 앞범퍼에 있는 skid plate가 black high glossy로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이제 은색 실버 skid plate였는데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 저는 사실 요즘 트렌드에 맞게 맞춰서 나온 것 같아요. 수요에 맞게 굉장히 잘한 것 같은데 굳이 오백 대 한정으로 내놓을 이유가 있나?
원래 그래야 사람들이 조금 더 가슴이 뛰잖아요. 감성.
예.
진짜 감성을 이해를 못해. 너 T야?
티발
약간 이 토레스 같은 와일드한 감성을 가진 차들을 구매하실 때 바라는 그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기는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측면에서도 변화가 조금 있는데 측면에서는 저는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skid plate보다. 일단 휠 검정색으로 바뀐 거, 와, 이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특히 이것 때문에 휠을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요. 원래는 일반 휠 같은 경우에는 흰색이랑 은색이랑 섞여서 나오는데 이 검정색으로 하니까 훨씬 멋있고, 그리고 요 안쪽에 이 캘리퍼 보이시죠? 빨간색 도장이 들어간 캘리퍼. 아, 이거는 못 참지. 이거는 토레스를 살 거면 무조건 이걸로 구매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에 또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 토레스라는 레터링이 들어가요. 이것도 블랙 에디션의 차별점이고요. 요 C필러 가니쉬도 있잖아요. C필러 가니쉬가 원래는 은색으로 들어갑니다. 요것도 검정색으로 들어가요.
사실 여기가 블랙으로 들어가면 이 전체적으로 블랙이 돼서 차를 측면에서 봤을 때 차가 더 길어 보이는, 그래서 차가 조금 더 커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투톤을 선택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검정색으로 되는 게 맞아요.
그럼
이게 차체에 있는 디엘오 라인하고 이 위쪽을 완벽하게 분리시켜 놓기 때문에 위에 있는 루프가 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이 A필러부터 시작해서 D필러까지 이 모든 루프 부분이 검정색으로 돼 있는 게 훨씬 디자인적으로 더 멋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서도 차이점이 조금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블랙 에디션 치고는 너무 많이 넣어주는 거 아니야? 이 뒤쪽에도 이 skid plate 부분이 원래는 은색이었지만 이렇게 black high glossy로 들어갑니다. 아, 요거까지가 이제 limited black edition에 추가된 차별점들인데 어떤 것 같아요? 일반 모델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진짜 너무 이게 양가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너무 좋은데 또 반대로는 진작 좀 이렇게 내주지.
아, 아이, 이제 잘하고 있다.
<laughs>
KG모빌리티 기죽이지 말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너무 잘하고 있다.
예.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블랙 에디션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실제로 토레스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넣으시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거의 풀옵션에 가까운 그런 차량이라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걸 제일 먼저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원래 제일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실내에 있거든요.
어허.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갑시다.
지금 뭐 전혀 변한 게 없죠? 바뀐 거 찾을 수 있겠어요? 모르겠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카플레이?
이거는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뺏지 말란 말이야. 원래 처음에 토레스를 구매하셨던 분들이 제일 아쉬워했던 부분이 이렇게 크고 넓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왜 애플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 안 넣어주냐, 오티에이로 개선해준다며 왜 아직도 안 해주는 거야 라고 하셨는데 드디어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형부터는 이렇게 유선으로 다 연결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할 수가 있어요. 애플 카플레이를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을 해주면 애플 카플레이가 재생이 됩니다. 이제 드디어 들어갔어요. 드디어. 그래서 이십사 년형으로 출시를 하면은 이런 홈 프로젝션 관련된 기능들은 원활하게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요거는 알고 이제 그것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느끼는 게 헤드램프 커버도 그렇고요, 이 폼 프로젝션도 그렇고 되게 소비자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아니 나는 기존 오너인데 그럼 기존 오너들은 어떻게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냥 그렇다고 해요.
기존 오너분들을 위해서 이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따로 장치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거는 저 뒷차에 준비되어 있거든요. 가서 한번 볼까요?
좋아요. 어, bi-fuel? Bi-fuel은 처음 보는데?
Bi-fuel이라 그러면은 연료를 두 개를 동시에 쓴다는 얘기예요. 원래 토레스는 뭐 써요? 가솔린 쓰잖아요. 그 가솔린에 엘피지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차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모두 충전하면 천 킬로미터 넘게 갑니다.
우와!
지금 국제유가가 막 뛰고 있어요. 리터당 보통 천칠백 원을 넘는 수준이거든요. 엘피지는 얼마냐? 엘피지는 구백 원대입니다. 천 원이 넘게 차이가 나요.
아, 엘피지 신발보다 싸다.
일단 보여드리기로 했던 거 먼저 보여드리고 뒤에 가서 그것도 마저 한번 보시죠.
좋아요.
기존 오너분들한테는 요 기계를 하나씩 무상으로 지원을 합니다. 이게 기존에 사용하던 무선 동글 같은 거예요. 요거는 이제 애플 카플레이 지원을 위해서 나눠 드리는 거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이렇게 유에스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블루투스로 먼저 잡아주시면 알아서 와이파이 다이렉트로 잡고 애플 카플레이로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이게 그런 거라니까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기존 출고 고객들까지 신경 써주는 서비스인 거라니까요.
애프터 서비스가 철저하다는 거는 기존 고객들도 대접받는다는 느낌.
기변.
기변이요? 지금 계약하러 갈까요?
가자. 아니, 계약하러 간다면서.
아, 계약하기 전에 우리 아까 보기로 했잖아요. 볼 건 봐야지. Bi-fuel이 같이 장착된 차량이 이제 트렁크예요. 뭐 달라진 게 좀 보여요?
아니, 나는 그 엘피지도 들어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가스통 빡 이렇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도 않네요.
그쵸. 가스탱크 있을 줄 알았죠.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도넛 bombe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그 도넛 bombe를 요 안에다가 넣어서 차체 하부로 집어넣다 보니까 이 트렁크 공간을 방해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일단 열어볼까?
열어보면은 별거 없어요. 여기 이제 도넛 bom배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늘어나는 만큼 주행거리가 천이백 킬로미터, 천삼백 킬로미터, 실제로 주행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이나 엘피지를 풀로 채워놓고 나면 서울, 부산 왕복 두 번 정도는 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와우. 우리가 항상 양자택일의 상황에 놓이게 되잖아요. 주행거리를 얻은 만큼 트렁크 공간을 포기해야 했을 줄 알았는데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굉장히 넉넉해요.
맞아요, 맞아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한번 주유해서 영수증에 팔, 구만 원 찍히는 거 보면은 엘피지 바이퓨얼을 선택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세 가지의 토레스를 만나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이 세 가지의 토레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더 다양한 토레스 모델들이 나올 거라고 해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본카에서 이제 또 KG모빌리티 토레스 전기차 시승도 곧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지금까지 박선영이었습니다.
전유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효빈이 왜 온 거야?
난 뭐 병풍이지.
그래서 주식 올라요?
주식이요? 조금만 더 기다려봐요.